아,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온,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이고 축복인지 모릅니다. 아, 마음껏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마음껏 주여라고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이 자유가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를 모릅니다. 예전에 중국 지하교회 다녀왔는데 참 마음껏 부르짖고 찬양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거기 계신 성도님들한테 여쭤보니까 정말 마음껏 목 놓아서 부르짖어 찬양하고 한번 뜨겁게 기도해보는 게 소원이라는 거예요. 어, 중국 지하교회 사경회가 이렇게 부흥회가 열리면 저 공안들도 집회가 열리는 걸 알면서도 들어오는 게 귀찮아서 들어오지 못하는 아주 깊숙한 산속 깊숙한 곳에서 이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알면서도 거기까지 올라오는 게 귀찮아서 못 찾아오도록 그런 데서 이제 예배를 드리니, 각자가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본인들 집으로 이제 돌아갈 거 아닙니까? 멀리서 오신 분들은 사흘길을 걸어서 오셨대요. 자기가 한 주간 먹을 양식을 머리에 이고 사흘길을 걸어서 이제 그 집회에 참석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각자 집에 돌아가면 아무리 기도하고 싶어도 부르짖어 기도할 수가 없어서 이불 뒤집어 쓰고 소근소근 기도하는 거예요. 육성으로 소근소근. 여러분, 근데 그 심령 안에서 일어나는 그 울부짖음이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근데 그런 모습 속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한국에 탁 돌아왔는데, 우리는 이 새벽부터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를 막 박수치면서 찬양을 하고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음껏 주여라고 부르짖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자유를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분히 감사할 만한 귀한 조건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자리가 누군가에겐 평생 한 번 반드시 꼭 한 번 드려보고 싶은 그런 귀한 은혜의 자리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대한민국에 태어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한 것이 아닌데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의해서 우리가 이런 은혜를 누리고 있으니 여러분 감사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그냥 이 존재 자체를 감사할 줄 아는 그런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말씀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도 이제 했던 말씀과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히 바리새인들이 뭘 중요시했냐면 모세가 시내산에서부터 받아왔던 율법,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가끔은 본인들이 만들어 놓은 장로들의 유전이라고 합니다. 교회의 전통들. 여러분, 전통이 무조건 잘못됐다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장로들이 세운 유전이 충돌을 일으키고 있다면 여러분, 과감하게 교회에서 만들어 놓은 전통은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와서 이 바리새인들이 하는 행위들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더라도 본인들이 세운 교회, 교회의 전통과 예배의 형식, 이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책망하고 꼬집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예수님, 당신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씻지 않는 손으로 음식을 먹고 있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위생적으로 더러운 걸 꼬집은 게 아니라 이 씻지 않는 손으로 음식을 먹는 것이 장로들이 세운 유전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음식을 먹을 때는 손을 씻고 먹어야 심령이 깨끗해진다고 믿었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은데 본인들이 세운 그 유전을 지키지 않는다고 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지금 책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씻지 않는 손으로 음식을 먹는 것이 사람의 심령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이제 진리를 가르치기 시작을 하시는 겁니다. 그 말씀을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십일 절, 십일 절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입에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지금 장로들이 뭘 가르치고 있는 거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본인들이 세운 율법을 지키는 것이 사람을 깨끗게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건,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생활을 아무리 착실히 하고 열심히 하고 남을 섬기는 행위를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해주는 것은 아니다라는 걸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하는 건 피 묻은 십자가에서 우리 주님께서 이루신 그 복음 앞에 나아갈 때에 그 복음을 믿음으로 깨끗하게 되어지고 새롭게 되어지는 것이지, 우리의 행위 자체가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 내가 교회 안에서 이렇게 봉사를 많이 하고 있고 남들을 많이 섬기고 있고 구제를 하고 있어, 그래서 나의 심령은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깨끗해 라고 하는 건 너무나도 큰 착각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외부적인 사람들이 바라보는 영역에서 남들에게 존경받고 있다고 한들 사람의 마음속에 그 입 밖으로 나오고 있는 거, 그 사람 마음에서 있는 것들이 입 밖으로 나오는 것인데, 그 사람 마음속에 간음이 있고 도적질이 있고 남을 비방하고 헐뜯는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 아무리 외형적인 종교적인 깨끗함을 가지고 있다고 하여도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우리의 심령을 바라보시는 주님 바라보실 때 그 더럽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바리새인처럼 외식하는 자가 교회 안에 많아지면 주님 바라보실 때에 그 교회는 지금 더러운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종교적인 외식, 외형, 남들에게 보이는 것에 집중할 게 아니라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우리의 내면, 우리의 심령을 바라보고 계시는 주님 앞에서 깨끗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냥 두어라. 저희는 소경이 되어 소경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신대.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장로의 유전, 교회의 전통을 가르치고 있는데 그것이 장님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소경이 하나님의 마음과 그분의 피 끓는 주님의 심정을 가르치지 않고 그냥 그럴싸한 종교의 외형을 가르치고 있다면, 사람의 가르침만 가르치고 있다면 소경이 또 다른 소경을 만들고 있는 것이기에 둘 다 구덩이에 빠져서 멸망을 받으리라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고. 여러분, 사람의 가르침에 현혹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그 사도 바울이 베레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칭찬하는데 그 칭찬의 이유 중에 하나가 사도 바울이 설교를 하고 있으니 여러분 얼마나 성경적인 설교를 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레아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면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과연 그러한가 다시금 성경을 꼼꼼히 살펴봤대요. 그리고 그 모습을 바라왔던 바울이 그 베레아 성도들을 칭찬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맞다. 아무리 사도인 내가 하나님 말씀을 전했다고 해서 무조건 아멘하고 믿지 말고 너희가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고 그것이 과연 그러한지 살펴보는 것이 참으로 잘하는 것이다라고 칭찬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진실돼야지 사람의 가르침 앞에 현혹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누가 어떤 간증을 했다고 해서 그것을 하나님 말씀처럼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방식이 다 똑같겠어요? 다르겠어요? 원리와 본질은 똑같지만 모양은 다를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을 해야 됩니다. 누가 사십 일 기도했더니 능력이 왔다더라. 그러면 사십 일 기도하면 능력 주는 것이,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 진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누군가에겐 그것이 능력이 될 수 있지만 다른 이에겐 다른 영역으로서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건 다른 이의 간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새벽에 우리가 누구의 간증을 나누고자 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한번 집중해 보자라는 거예요. 정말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돌아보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빗대어서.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하신 말씀이 결론격입니다. 십칠 절 이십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어 버려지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배설물로 나오기 때문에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할 수 없다라고 하시면서 십팔 절, 그러면 무엇이 정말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입니까? 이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 증거와 훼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는 손으로 먹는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씻지 않는 손으로 먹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의 입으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인데, 입으로 나오는 것은 사람의 마음에 있는 것이 입 밖에 나오나니 사람의 마음속에 이러한 도적질, 간음, 거짓 훼방, 남을 비방하는 것, 이런 게 마음에 있다면 그 사람은 아무리 종교적인 행실과 종교적인 외형을 잘 갖추고 있다라고 해도 그 사람 이미 더러운 것이니, 그러면 우리의 마음을 대체 어떻게 하면 깨끗이 할 수 있을 것인가? 성경을 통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아멘.
여러분, 우리의 심령을 깨끗게 할 수 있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밖에 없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보배로운 피가 누구에게 적용이 되는지 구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입술로 뭐하면요? 자백하면, 회개할 때 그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고 우리의 심령에 이러한 더러움이 있다라고 하는 걸 하나님 앞에 자백할 때 그 보혈의 능력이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선행을 통해 우리의 심령이 깨끗하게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루신 십자가의 공로만이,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의 공로만이 우리의 더러워진 영혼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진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한 번 회개하고 지나갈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잡초처럼 왜 이렇게 많은 죄들이 하나씩 하나씩 시간 지나가면 올라오는지 몰라요. 근데 그러한 죄들이, 죄악의 뿌리들이 보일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분의 공로를 의지하고, 주님, 지금 바리새인들처럼 제가 누구에게 구제도 하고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했습니다. 주님, 저를 이렇게 의롭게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기도를 주님이 받지 않으시잖아요. 성전에 나와서 가슴을 치며 차마 하늘을 우러러 보지 못하는 세리들의 그 기도, 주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기도를 주님께서 받으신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주여 삼창하며 기도할 때 우리에게 그 죄의 쓴 뿌리가 오늘도 자라고 있다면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의지해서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그제서야 비로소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깨끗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단순히 깨끗하게 한번 한 것으로 지킬 수 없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여기서부터 나온다. 신앙생활은 누가 잘하냐면 교회 봉사 열정적으로 하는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게 아니고 마음을 지키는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주님 사랑하는 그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잘 지키는 사람들, 그분들이 신앙생활을 잘하더라고요. 그럼 누가 그 마음을 지키, 어떻게 지킬 수 있냐? 성경은 뭐라고 말하는지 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입니다. 십일 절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백십구 편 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아멘. 여러분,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했대요? 말씀을 마음에 두었대요? 맞아요. 인간적으로 노력해서 죄를 이긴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둘 때에 죄를 이길 수 있대요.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닙니다. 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구 절 그 위에 읽겠습니다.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 은혜를 구할 때에, 순종할 때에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지킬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데 그치지 말고 들었으면 삶의 현장 속에서 말씀을 실천함으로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그 말씀이 그때 진짜 나의 말씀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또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지킬 때에 우리를 깨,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고, 두 번째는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우리 스스로 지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불안한 두려운 마음이 그냥 불쑥 찾아오면 우리 스스로 그 두려움과 공포에 쌓인 마음을 스스로 지킬 수 없다라고 지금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럼 어떻게 지킬 수 있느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모든 염려를 그분께 맡기고 기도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대요. 할렐루야. 여러분, 넓은 집, 좋은 곳, 좋은 것을 먹고 좋은 것을 입고 있어도 마음 괴로우면 그거 지옥이거든요. 아무리 환경이 편안하게 돼 있어도 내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 그거 괴로운 겁니다. 근데 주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겠대요. 우리가 기도하면요. 기도하면. 할렐루야. 여러분, 쉬지 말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때에만 우리 안에 틈타는 잡념들, 두려운 생각, 부정적인 생각, 괴로운 생각들을 하나님의 성령께서 지켜주신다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약속의 말씀. 이 새벽에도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그 잡념으로부터 이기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사람의 마음속에 끊임없이 저 육체의 욕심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주일에 말씀 듣고 모리아에서 나의 자아를 처리하겠습니다 하고 결심 결단을 해도 한 주를 살아가면 또 내 마음의 욕심이 올라와서 또 나를 위해, 또 내 거, 내 거, 또 내 거를 위해 살아가는 그런 연약함을 또 바라보게 됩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성령을 쫓아 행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고 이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오늘도 성령을 의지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을 의지하고 무슨 일을 해도 성령님, 제가 오늘 누구를 만나러 갑니다. 주님, 그 사람 만나서도 제가 인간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성령님 의지해서 주님께서 제 마음에 주시는 그 귀한 말씀들을 나눌 수 있도록 주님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일 하나 할 때에도 여러분 성령을 의지하며 행할 때에 주님께서 내 마음의 욕심이 아닌 그분의 영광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성령을 의지하십시오. 그래야 더러워진 우리의 마음을 깨끗게 하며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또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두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더러워진 우리의 마음의 쓴뿌리가 올라오고 있다면 이 시간에 주님 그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며 회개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할 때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모든 불의로부터 깨끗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 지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하셔서 우리의 심령 성전이 깨끗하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주님, 우리 마음의 두려움과 공포와 마음의 염려는 떠나가게 하시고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주 작은 일부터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주여 삼창하며 기도합시다. 주여!